한 달에 한 번 신나는 날이 있다. 바로 치키치키 스토어에 필요한 큰 비싼 물건을 구매하는 날이다. 파티션 역할과 장식장 효과를 함께 줄 수 있는 제품을 찾았는데 마음에 딱 드는 제품이 이케아에 있었고 안전하게 배송이 왔다. 택배 발송을 마무리하고 바로 조립을 시작했다. 손재주가 없어 조립 서비스를 요청하고 싶었지만 10만원이라는 큰 비용을 아끼기 위해 직접 조립하기로 했다. 이러한 결정이 잘한 것일까? 살짝 걱정이 되기도 한다. 생각보다 무겁다. 배송기사님이 제품을 사무실까지 배송해 주셔서 몰랐는데 생각보다 많이 무겁다. 아직 조립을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설명서를 보니까 영, 멍, 좋지 못한 느낌적인 느낌이 들었다. 이제 와서 어쩔 수가 없다. 조립을 시작할 뿐밖에 없다. 좋은 결과가 있을지 조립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은 것을 후회할지 나도 궁금하다. 우선 청량한 음료로 화이팅이다! 장식장 본체를 조립하는 동안 날이 어두워졌다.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 아니다. 장식장에 설치할 문짝 조립이 남아 있었다. 문짝 조립이 본체 조립보다 더 어려운 것 같고 이제는 집중력도 떨어진다. 퇴근을 위해 빨리빨리 서두르다 보니 오히려 작업에 실수가 생겨 시간이 지체된다. 아, 배고프다. 너무 배고프다. 무려 4시간 작업 끝에 완성할 수 있었다. 뿌듯함보다는 가구 조립 다시는 하지 말아야겠다. 끝!